当地时间上午九时三十分许，习近平
현지 시간으로 지난 이십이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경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일행을 태운 전용기가 워싱턴주 시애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习近 平和夫人美国总统奥巴马代表 华盛顿州州长
시진핑 주석과 부인 펑리위안 여사가 손을 흔들며 전용기에서 내렸습니다.
联邦政府高级官员和西雅图市议员携当地政要
오바마 미국 대통령을 대표해 제이 인슬레 워싱턴주 주지사와 부인, 연방정부 고위 관계자, 그리고 시애틀 시장, 각계 우호 인사들이 공항에서 시진핑 주석 부부를 영접했습니다.
来 到接机前，热烈 欢迎习近平夫妇到 访。当地儿童向习近 平夫妇 献上鲜花。
현지 어린이들이 시진핑 부부에게 꽃다발을 선사했습니다.
习近 平向美国人民致以诚挚问候和良好祝愿。
시진핑 주석은 중국과 미국은 모두 위대한 국가이고 양 국민 역시 모두 위대한 국민이라고 말했습니다.
中国 和美国都是伟大的国 家，中国 人民和美国人民都是伟大的人民。
중미 수교 삼십육 년간 양국 관계는 어려움을 딛고 앞으로 발전해 양 국민과 전 세계 인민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中美建 交三十五年，两国关 系历经风雨，砥砺大造福和世界人民。当 前，中 美两国交 流更加密切，合作基 础更加坚实，两国在地区交往不断增多。
이어 현재 중미 양국은 이익관계가 더욱 밀접하고 협력 기초가 더욱 단단하며 지역 사무에 있어 소통이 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시 주석은 중미 신형 대국관계 구축을 위해 서로 충돌하지 않고 상호 존중하고 협력을 통해 다같이 이익을 얻는 것은 양 국민과 국제사회의 바람이자 시대에 발맞춘 올바른 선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中 美构建新型大 国关系，实现双方 不冲突、不对抗、相互尊重、和鼓励社会是符合时代潮 流的正确选择。
시 주석은 이어 이번 미국 방문 목적은 양 국민 간 우의를 증진하고 여러 영역에서의 실무적 협력을 확대하며 중미 신형 대국 관계의 더욱 큰 발전을 가져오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我这次访 问就是要加深两国的拓展各领域，推 动中美新型大国关系进一步 发展。我期 待着同奥巴马总统就双边关 系深入广 泛接触 美国各界 人士，共商进一步发展中美关系。
시진핑 주석은 또 오바마 대통령과 양국 관계와 국제 형세에 대한 깊이 있는 의견 교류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동시에 미국 각계 인사들과 폭넓은 만남을 가짐으로써 양국 관계의 한층 발전을 위한 청사진을 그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王沪宁、栗战书、杨伟 代表之后，习近平还将前往 华盛顿，并赴纽约联合 国出席联合国成立 七十周年峰会。
시진핑 주석은 시애틀 방문을 마친 뒤 워싱턴과 뉴욕을 잇따라 방문하며 유엔 창설 칠십 주년 정상회의에 참석합니다.